그 사람 데리고 여행을 많이 다녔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만약 그걸 안 했으면은 진즉 갔을 거예요.
예.
이제 운동, 이제 파킨슨이라 그 많이 걸어야 되거든요, 맞다, 그것이.
예.
그래가지고 삼십 년 만에 가는 거예요.
아, 자제분은, 그렇지.
파킨슨 삼십 년 만에. 잘못하면, 예?
자제분.
딱 아들만 둔단 말입니다.
아,
또 아들이 판사요.
음. 그럼 뭐 아들 둘이면 됐죠.
딸이 하나 있어야 내가 좀 해줄 것인데 아들만
가서 교수님, 그 파킨슨 병이 걸어 몸이 이렇게 막 수축되 위축되는 거예요?
몸이 음, 그리고 걸음을 제대로 못 걷고 나중에는 치매까지 오더라고.
음, 굳어. 음, 아,
아, 달라.
어떻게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근데 무기력보다 더 낫은 것이 파킨슨 병이에요.
음,
더 낫다고?
더 좋다 그 말이에요?
무기력은 완전히 이제 근육이 그래가지고 운전 못 해보잖아.
아, 굳어, 굳어버려.
음,
어, 근데 파킨슨 병은 그래도 음, 그 정도 아니고.
그 정도는 아니고.
이게 그런 사모님을 걷게 하시려고 일부러 세계 여행을 한 삼십 년 가까이.
있지. 그것이 그렇게 삼십 년을 버텼다니까, 그 병을. 그래서 취직해버렸지.
아, 대단해, 대단해.
그게 인가 와가지고.
셀린 디온?
아니, 그거는
셀리온이, 예,
어,
파킨슨이나 그 무기력이 아니야.
뭐예요?
딴 병이더만. 이제 불치병, 불치병인데.
어, 저기 있는 한 마리.
음, 거기 있어. 내가 어저께 다
나가고 아니 한
아, 병, 병,
반찬만 찍으라고.
저희가 어, 슬로우푸드 담양지부 광주지부에서 칠계 젓갈 만들기 맛 워크숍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제가 전통적인 방법으로 해서 화학독에 갈아가지고 예,
아하,
응, 그거예요.
만든 칠게젓이고요. 이것은 요즘에 이제 간편하게 바로 이제 간장에 볶아가지고 만든 칠게 젓갈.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토야?
이게 새우 아니야, 토하야. 어, 이게 토하고 이게 볶음장.
이거 칠게. 아, 이게 볶음장이구나.
응, 응, 그거 이야기 갈아갖고 볶아.
어, 갈아서 직접 갈아가지고 바로 만든 거거든요. 살아있는 것을 다 해야 돼요. 또 이것도 칠게젓 아니네?
아, 이거는 칠개장 저기 향토정에서 만들어서 판 거. 이건 쌈장.
음, 이거는 이제 만든 상품화된 칠게 젓갈이고, 이게는 이제 토하젓이에요.
갈아갖고 쌈 토하젓이
토하,
예, 직접
이게 토하. 예.
민물새우.
민물 새우, 새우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예, 예.
음,
이거 강진에서 나오는 토하젓이거든요.
강진에서 판 직접 길러갖고
아,
예, 거기가 유명하잖아요. 토하의 산지로.
예.
이렇게 해서 젓갈은 꼭 이번에 저희 슬로푸드 한국협회가 어, 금년 어, 저 뭐냐 슬로건은 마스방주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마스방주는 우리 전 세계의 그 생물 다양성을 위해서 사라져가는 먹거리, 예, 그런 식물, 생물 이런 걸 보호하기 위해서 음, 올린 그 식재료나 이런 것이 올려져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올려진 게 백이십삼 가지예요.
사라져가는 먹거리.
우리나라. 예, 그 중에 이제 칠개 젖이 마스방주에 올려져 있어서 어, 여기 남도가 칠개가 유명해요.
네.
그래서 아마도 나는 아주 온갖 가지 나물 이것을 먹고 그래서 감자나 이거 병어가 병어는 또 담배.
와우. 아, 네, 다 거의 강의, 강의를 듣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그래.
너무
예, 예.
대한 좋은 어디,
그걸 알고 먹는 것도 좋죠.
네, 네, 네,
뭐 그런 그런 특강을 지금
아니, 먹거리에 대한 이야기.
네. 그래서 어, 이거 직접 이 칠개젓을 옛날 방식으로 화학도구한 걸 재현을 해봤어요.
예.
처음, 아니, 젓갈이 다
그래서 좀 거칠어요. 네.
맛이 다 달라요. 그리고 예, 예.
다르고, 야, 이 자리 아니면 이런 맛도 못 보는 진짜.
그래서 한번 드셔보세요. 예, 이것만 맛볼 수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같은 시- 이게 지금 네 가지.
이거는 상품화된 것.
이거 수행자가 뭐 중이 뭐 이런 게 되잖아요.
휴대폰을 갖고 있으면 이 노스님들이
그래놓고 이제 지금은 이제 노스님들도 처음 일하면서 이거 이것 좀 가르쳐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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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들어가 이거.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